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어! 와, 대박이다. 아, 이거 근데 나도 똑같이 착취 들 걸 그랬나? 아, 이거 나도 착취 들 걸 그랬다. 가렌 상대로는 뭔가 착취가 좋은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착취가 저기 약간 탱킹 스킬이라 가지고 영구적으로 체력 5 증가. 저런 스킬이라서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똑같이 착취 들면 오히려 내가 더 유리할 것 같고.
나는 망각이다. 나는 파괴다. 나는
잠깐만.
종말이다.
모르가나에 1kill당 1,000원이라고요? <laughs> 잠깐만요. 왜 근데 모르가나한테 걸어요? 제가 먹으면 1kill당 1,000원이 아니라 모르가나가? 모르가나님, 킬 좀 가능한 많이 먹어주세요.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제 친구가 님이 킬 먹는 거, 킬당, 아니다, 이런 말 하지 말자. 보고 싶대요. 아, 괜히 이상한 얘기하면 안 돼. 후원 받는다느니 이러면 막, 님 방송함? 막 이러고 이제 애들이 막 나한테 관심이 증폭되면서 막 갑자기 막 존나 흥분한다고 애들이 막 괜히 어그로 끌리면은 골치 아파 진짜. 한두 번이 아니라 가지고. 아, 서폿 유저라서 그렇다고요? 구라쟁이라고? <laughs> 아니, 적당하게 거짓말 잘 쳤구만. 뭐 구라쟁이라고 할 것까지 있어요? 헛? 왜 근데 감전 안 터져? 원래 감전 터져야 되는데 왜 안 터지지?
감전 터져라 이 녀석. 감전이다 임마. 감전. 나 아트록스는 내가 비숙련자라 가지고 상대방 가렌이 은근히 내가 할만할 수도 있어. 아트록스 나 5판째라 가지고. 뭐야, 더블 Q skill 다 끝났네.
와 필멸자에게 줄 것은 죽음뿐이다.
왜 끝났어? 최대한 굉장히 무섭게 해주지. 내 최대한.
죽음을 몰고 다니게 됐건.
예! 야, 좋아 좋아. 가렌 망했다 이제. 미안해 가렌아. 나도 가렌 유저야. 나도 가렌으로 아트록스는 못 이기겠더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검이 내는 진짜 소리는 환생을 증오하는 자만이
데미지가 너무 잘 나와서 이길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아요. 저도 상대방 아트록스 나오면은 데미지 차이 때문에 밀리거든요. 그냥 실력이고 뭐고 사실 이 게임은 그게 없는 것 같아. 실력 게임이라고 하기엔 이 게임 자체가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상성 게임인 것 같아. 그냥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고 숙련도까지도 이제 좀 서로 비슷하면 상성을 유리하게 잡은 놈이 무조건 이기는 것
날 가둘 수 있다고 믿었느냐? 고결한가?
같아. 가렌을 할 때 그런 걸 제일 많이 느껴요.
눈도 깜짝 안 한다.
미니언이 많을 때는 딜교를 하면 안 됩니다. 이렇게 미니언이 많을 때는 상대방이 아무리 족밥이라고 해도 딜교하면 안 돼요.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기까지 왜 다이브 했냐 쟤?
모든 생명체가 소멸할
가렌 이제 안 하냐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렌 오늘 5판이나 했는데? 또 보여줬으면 좋겠다고?
죽을 수 없.
그리고 오늘 지금 가렌 하려고 해도 상대방이 가렌 가져가서 못하잖아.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플 것이다. 이게 아트가 개사기인 게 뭐냐면 자신이 가한 스킬 피해량의 25%를 체력으로 또 이게 갖고 와요. 이게 스킬을 쓸 때마다 지금 체력이 올라가. 이 가한 피해량에 비례해서
이 암흑이 처음부터 나의 것은 아니었다.
평타는 아마 그게 포함이 안 되는 모양인데 스킬을 쓸 때마다 체력이 차요.
감옥에서 만들어진 것이지.
카밀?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닌가?
미안해 가렌아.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하루 종일이라도 문제 없어? 진짜? <laughs> 정말 그래?
돌격!
정말 그런 거니? 뭐야 방금. 방금 뭐였지? 나 순간이동했는데? 렉 걸리지 않았어 방금? 되게 움직임 부자연스러웠지 않았어요 방금? 왜 이런 거야? 나 이거 킬각이었는데 방금 렉 걸려가지고 알 수 없는 렉 걸려가지고 방금 좀 판정 이상한. 다이브 잡을게요. 이거는 점화 돌면 잡으면 좋은데 점화가 없다 지금. 이렇게 돌았을 때.
죽음을 향해 나아가.
아, 이거 될라나?
진영을 무너뜨려라!
아, 다이브 하기에는 점화가 없어. 아, 이게 애매하다 이거. 함부로 다이브 했다가 죽을 것 같아 이거. 각이 안 나와. 뭐야. 방금 힐끗 보인 게 누구지? 이듬이야? 이듬이야라고? bottom으로 내려갔어. 그럼 상관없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확고한 의지로 전진! 정의를 위해!
나이스! 역시 점화 있을 때 다이브 해야 돼. 어! 와, 대박이다. 와, 개사기챔. 와, 저 이거 탈두벅이라 가지고 확실히 진짜 세다. 와, 대검 챔피언에다가 너무 세. 내 스타일이야 정말. 가렌 학살은 물론이거니와 카밀까지 그냥 씨발라 먹었잖아 완전. 완전 그냥 쑥싹쑥싹 먹어버렸다. 와, 진짜 존나 세. 미안하다 가렌아. 나도 가렌 유저야. 미안해.
이 세계의 빛을 모조리 꺼버리고 영원한 암흑을 불러오리라.
가자. 이게 데미지 차이가 너무 센 것 같아요. 심한 것 같아. 거의 다리우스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 데미지 자체가 약간 마땅한 예시가 생각이 안 나네.
압박하는 거 자체는 뭔가 갱플 느낌이랑 비슷해. 가렌 입장에서 말하는 거야 이거. 내가 가렌 유저라서. 물론 이제 아트록스 유저기도 하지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디 갔냐? 압박 넣는 거 자체가 그냥 너무 그냥 여유로워. 갱플랭크가 Q스킬 생길 때마다 계속 가렌한테 쳐넣잖아, 스킬을. 계속 poking하고. 얘도 마찬가지야. 아트록스도 그래. 계속 원거리 공격만 하고 지만 때리고. 그게 약간 비슷해요. 뭐야, 얘 딜 올렸는데? 태블망 가려고 하는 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한때는 다른 이름이었지만 이제 우리 종족의 이름.
Q스킬이 될 때마다 때릴 수 있는. 먹을 때마다 맞아야 돼. 어? 그리고 평타도 존나 세. 다리우스급인데 대시가 있다고? 딜이 진짜 상상 초월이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이거 되냐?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 되는구나! 자, 한번 부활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되냐, 저거? 아, 왜 안 되냐? 왜 안 당겨졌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
아, 내가 먹을 수 있었는데 아깝다. 나 이거 가려놓으면 좀 위험한데? 점화궁이면 죽거든요? 괜찮지? 다이아, 나 지켜줄 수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됐다. 얘 악당이라 가지고 얘도 위험해. 더블 킬 날 수도 있어. 악당이라서 이젠 가야 해. 1+1 하면 안 돼. 이거 위험해. 오, 다행이다. 제 악당이라서 위험하거든, 저거는. 솔직히 가렌보다 아리가 더 무서워. 솔직히 가렌보다 브라움 시시기가 더 무서워. 아, 진짜. 아, 이거 <laughs> 그냥 마저 올릴게요. <laughs> AD 방어 안 올릴게요, 그냥. 아, 다리우스 느낌도 있어요. 이게 양날로 맞는 느낌이라.
단숨에 명을 끊어주겠다.
잠깐만. 잘못 들었잖아, 이거. 두 개 먹을 수 있는 걸. 야, 잠깐만. 이거부터 정리하고, 그 다음 아리. 그렇지. 아리 평타한대 때리고.
희망조차 남김없이
제압되었습니다.
이렇게 bottom에 사람이 많을 땐 전령 먹어줘야죠.
파괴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는 방풀만 아니면 절대 몰라요. 상대방이 내 방송을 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절대 몰라, 이런 건. 먹을 수밖에 없어, 이런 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돼. 킹랜을 여기 데리고 오면 안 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가 살아있는
야, 데리고 오면 안 돼. 데리고 오면 안 돼.
처벌할 것이다.
그렇지, 그렇지. 커서 죽어. 잘했어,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미안해, 미안해. 솔직히 나 저거 보고도 좀 가주기가 그랬어. 내가 여태까지 쳐놓은 거 물거품이 된 게 너무 싫어가지고. <laughs> 미안해. 오리아나야, 미안해. 아, 가질 수 있는데 안 갔어. 미안해. 아, 어쩔 수 없잖아, 이거.
위대한 자들은 나를 숭배하며 자비를 구하지. 나는 그들에게도 죽음을 선사할 것이다.
<clears throat> 모리아나를 제가 죽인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예. 야, 피흡 진짜 빨라. 예. 피흡이 장난 없어. 뭐야, 모르가나 안 한다고? 해줘요. 아, 왜요? 아, 해줘요.
자들이여 덤벼라! 난 여기 있다!
야, 왜 삐졌어, 쟤? bottom 가가지고 밀을까, 이거? 아, 해줘. 왜 안 해줘, 얘. 아, 모르가나 나갔어. 야, 씨. 그러지 마. 그러지 마. 같이 해줘. 아유, 나갔다.
과거에는 공허에 저항했지만
모르겠네. 잘 피했다, 이거는.
환영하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 암흑이 처음부터 나의 것은 아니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 더블 킬.
감옥에서 만들어진 것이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근데 진짜 나갔는데요?
적 트리플 킬.
아니, 진짜 나갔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이럴 수가. 이거 지금 4대5야, 이러면. 이거 4대5로 이길 수 있을까? 이거 레전드판 만들어 볼까, 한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나 먹어라. 무서워. 어우, 씨. 야, 씨. 아, 이길 판이 아니구나. 아, 억울하다.
생명체가 소멸할 때까지
억울해. 야, 진짜 미치겠다.
죽을 수 없다.
자, 여러분들, 저는 졌습니다. 아, 씨부랄. 와, 씨부랄 진짜. 오, 움직인다, 움직인다. 와, 다행이야. 야,
나를
진짜 저주받은 줄 알았네, 나.
고통을 안겨.
아, 근데 저런 반가워. 아, 안 땡겨진가 이게?
적이 전장을 지배.
야, 근데 왜 이렇게 키워, 쟤? 야, 이거 나중에 나 캐리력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는데? 4대 4인데 지고 있다는 거면.
내 심장에 드리워진 암흑은 그 어떤 그림자보다도 어둡다. 데마시아!
아, 더 반피 나갔어, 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만 있으면 다음 턴 따겠는데? 좋아. 점화만 있으면 다음 턴은 따겠어.
암흑을 보여주마.
이게 또 미니언 때리면 피흡이 돼요. 봐봐. 아, 왔다 왔다. 누가 왔다. 방금 물망울 누가 터졌어. 너무 무섭다. 째야 돼 이거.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 돼. 일단 쿨감 아이템을 40으로 풀 쿨감으로 맞춰줄 거거든요. 뭐야.
확고한 의지로 뒤에 성찬식을 거행하라!
아, 아깝다 이거. 뒤에 사람 오는 거 같은데. 얘 노플이야.
눈도 깜짝 안 한다.
이거 사람 오는 거 같은데? 아닌가? 왔어. 봐봐. 맞네.
데마시아!
야, 미안하다. 이거 버릴게. 사람 있는 거 맞네. 존나 많네, 그것도. 뭔 대형 군단을 끌고 왔어. 아, 미안하다. 뭐 해줄 수 있는 게 없다, 내가. 진짜 해줄 수 있는 게 없네.
소리는 환생을 증오하는 자만이 들을 수 있다.
이거 망자 갑옷에다가 정령 형상에다가 일단 방템부터 먼저 가겠습니다. 야, 이게 나는 스테락 사실 먼저 가고 싶긴 한데 올극딜로 가고 싶긴 한데 그럼 나 질 것 같아. 이거 서브 탱커도 하고 딜도 하려면 요 정도가 딱 괜찮을 것 같은데. 방템 가지 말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방템이라고 하지 않고 쿨감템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러면 망자는 근데 뭔가 방템의 개념보다는 대쉬기의 개념이 더 강해. 아, 진짜로 좀. <clears throat> 야, 아무도 안 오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되나? 안 되나 이거? 제발! 그렇지. 살려줘! 엄마 무서워 나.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개 무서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 개 무서워. 카밀 온다, 카밀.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이거 징크스 궁 날라오면 나 뒤지는 거 아니냐 이거? 야, 그거 먹지 마봐. 나 피흡 좀 하자, 피흡 좀.
야, 오리아나 뒤에 있어야 돼, 무조건. 이게 징크스 궁 날라올 게 분명해가지고. 얘 뒤에 있어야 돼, 무조건. 야, 째자, 째자, 째자. 친구야, 친구야, 도망가, 그냥, 제발. 제발 도망가, 제발. 아, 2,400원. 아니다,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니야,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야, 씨, 이건 진짜, 오리아나가 역적이었다, 이거.
적에게
나 괜히 집 가는 거 불러가지고, 제압kill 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씨. 나 이거는 솔직히 좀, 오리아나가 역적이다, 이거는. 나 그냥 집 가면 되는 건데, 야, 그거 불러일으켜가지고 날 죽였어, 이거는. 이건 저 녀석이 나 죽인 거나 마찬가지야, 이거. 아, 이거, 오리아나 옆에 이거 빨간 줄로 팀 킬 이렇게 써 있어야 돼. 응. 아이씨, 진짜. 죽을라 그러네. 다행이네. 저거 죽이고 바론가. 바론가.
처형되었습니다.
바론 가자, 이제. 이제 우리가 바론 가면 돼.
한 조각 희망조차 남김없이 파괴한다.
가자, 가자, 가자. 모르가나 3kill이네요. 예. 아까 모르가나 이번 미션이 좀 이상해요. 같은 팀 서포 모르가나 킬 먹으면 킬당 1,000원이래. <laughs> 나야 뭐 없는 거보다 나은데 미션은. 근데 희한한 미션이야. 바이 죽었다. 이거. 아, 이거 바이가 악당이라서 가렌한테 대들면 안 됐었는데. 상대방 열심히 하네 아직도. 거의 다 진 분위기인데도.
좋다.
저거 여기 와드일 게 분명하거든.
영원히 진군해.
안 되나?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브라움 있으면 안 돼. 저 두 명 정도면 모르겠는데 가렌은 CC기가 없어서 쟨 잡아볼 만한데. 용 가자. 그러면은. 와, 이거 뭐야, 원콤 나네. 바위게 원콤이 나버리는데? 트타 죽었다. 맵 보니까. 안 죽었네.
아, 잠깐만, 가야겠는데 이거 나? 가야 되나? 안 가도 되지? 됐어. 아이고. 그래도 애들 이번에 잘 커가지고 이번 판 되게 뭔가 어수선한데 이기긴 이긴다. 희한하게.
제압되었습니다.
게임 끝났네 이거. 마지막은 한 거 없네. 야, 근데 궁극기 키면 이속 되게 빨라요. 530이야. 아, 됐다. 와, 희한하게 이겼네 진짜 게임. 중간에 나간다고 협박한 놈들 두 명은 리포트해야겠어. 반드시. <laughs> 아, 이거 이겼네 이거 진짜. 어떻게 이긴 건지도 모르겠네 아직도.
You're gonna break my heart. You're gonna tear it apart. No matter what you do, I still be there for you. And when you call my name.